자, 결국에는 종착역이 몰빵으로 어, 얘기가 됐습니다.
자,
어쩔 수 없이 승부를 봐야겠죠.
단판입니다, 요거는.
그거는 가위바위보로 할까요? 먼저 치실지 후, 후구 치실지는 뒤쪽에 치는 게 낫긴 하죠.
성공. 아, 뭐가 좋아요? 나중에 치고 싶어서? 먼저 치는 게 맘 편할 것 같아서.
아, 그러면 그렇게 하시죠.
아, 제가 그냥 먼저 칠게요.
나는 뒤에 치고 싶고 너 앞에 치고 싶으면.
아, 그래요. 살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에, 아시죠?
진짜 찐막이고 진짜 실력이에요.
징그리가 뭘 잘 치고 못 치고 이런 걸 몰라요. 그냥 저는 안 만진단 마인드입니다.
배터리가 또 없기 때문에 스김 가겠습니다. 무조건 점수를 많이 빼야 된다. 무게감이 다르다! 와, 개빨라!
좋아! 잠깐 쉬고 했기 때문에 또 적응을 못할 수 있다. 야, 이게 들어와? 이게 들어오면 안 되지. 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시작이 좋았다.
와, 씨.
와!
오! 잡았구나! 굉장했구나! 두산, 두산.
와, 아니야, 아니야, 집중해. 안 끝났어. 아우, 진짜, 아.
뭐, 이루수 살았어?
이거 컨택 위주로 가야 된다, 준영아. 아, 씹혔어. 빠져야 돼. 빨리 뛰어!
와, 이게 또 세이브야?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우.
오!
야, 이거 거의 한국 시리즈인데? 걸렸어.
잡아! 자! 자! 빵점이야, 빵점! 일 점만 내도 마음 편한 거야. 과연 내가 일 점만 낼까? 나 승리에 굶주려 있는데.
야, 잠깐만, 이러면 위험하다.
와! 어, 죄송합니다. 아, 힘이 손에 너무 많이 쳐가지고 휘두르다가 이게 배트를 놓쳤네.
어, 깜짝아.
와, 큰일 날 뻔했다.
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아. 야, 삼진 개오바다.
내가 헤매면 저 친구도 어려운 거야.
아, 뭐야?
야, 이거 감을 빨리 잡는 사람이 유리하겠는데 저희가 십 분 정도 쉬고 찍거든요, 지금.
아, 이거.
Two strike.
와, 쉽지 않아. 아, 진짜 미치겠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우울해, 시간이 없어.
잡아!
망했다.
오케이. 어? 끝났나? 야, 이거 집중해야 된다, 이제.
아, 좋은 기회를 이렇게 놓치네요.
걸렸어. 오케이, 빠졌어, 빠졌어. 일루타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라인아, 라인 타줘. 오케이. 일로로!
오케이, 한 마리 잡았어.
이, 삼 루? 오케이. 걸려! 걸려! 오케이, 일 점!
큰일 났구만.
걸렸어!
아,
아, 아웃인가 보다. 어, 세이프네. 어, 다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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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
우리 팀 화이팅!
아, 오케이.
야, 답답하네. 왜 이렇게 느리게 던지지?
나는 아직 배고파. 여러분, 스크린 야구 이제 저희 영상 보고 하실 분들 하나만 기억하세요. 점수 날 때 계속 내야 돼. 너희랑 치는 상대방 다 괴물일 거야. 네가 하면 상대방도 해. 무조건 점수 더 내야 돼. 무조건. 내가 보여줄게. 걸렸어!
아, 몇 점?
딱 걸렸어.
어지럽다.
아, 씹혔다. 좋을지도?
아니, 뭐해?
오케이!
아니, 뭐하냐, 얘들아.
일사 만루! 걸렸어!
육 대 영? 칠 대 영?
나이스! 오케이, 삼 루 불러드려. 아, 파울!
와, 씨.
야, 이거 거포다. 이거 무조건 홈런이야. 아, 잠깐, 오케이. 나이스!
아.
얘들아, 게임 터졌다. 딴 거 보러 가라. 게임 끝났다. 나 여기서 십 점 낸다. 아. 아. 홈런으로 십 점 채우자. 아, 약간 타이밍 씹혔는데, 음, 괜찮아, 괜찮아. 일로.
아, 잘 친다. 아, 다행이다.
아.
아, 근데 팔 점은 뭐야? 뒤가 없다, 뒤가 없어.
이것만 잘 막으면 돼.
해보자.
가자! 그만 뛰어! 오케이, 이 루, 이 루, 이 루.
네.
오케이.
출발이 좋아.
오케이, 이 루 양호.
야, 이렇게만 쳐라, 승윤아.
그래, 내가 하면 저 새끼도 하더라. 와!
그래.
일, 삼 루? 이, 삼 루? 일 루, 일 루, 일 루. 빨리 던져!
오! 오케이.
느낌 쎄하다잉.
시작, 시작! 해보자! 오! 잡지 않았어.
아, 잠깐만.
와!
만루라고? 어, 잡는 그림인데, 이거? 아.
오케이!
하나 이글스 날아올라, 제발! 어? 아, 너무 잘 쳤다. 아, 이거 이 점 나겠는데?
달려!
뛰어! 아, 야, 오 점도 나겠다.
달려!
오케이.
아.
끝까지 포기하지 말자.
게임이 재밌게 만들어놨네. 어. 잡아라, 던져라, 빨리 던져라. 일사에 주저 없어. 야!
그래, 새로운 출발.
여기서 잘라야 돼.
잘하고 있어.
아.
오케이.
이루까지만.
잘 칠 필요 없어. 치기만 해, 치기만.
야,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아, 여기서 진짜 뭐 병사 그런 기도해도 되나, 나?
오! 안 잡혔어.
아, 또 말로야?
좋아! 일 점씩 계속 밀어.
와, 이 새끼들 진짜 일 점까지 상관없어. 그러니까 구 점까지는 돼. 씹히지 않았어?
아.
아웃이야? 나 이렇게까지 재밌는 게임 안 바랬다. 아! 오! 오! 나이스!
와!
아웃! 아, 정말 역전당했다.
극복했어!
야, 너무 잘 맞았다.
계속해!
야, 이거 나 무조건 마지막에 진짜 대량 득점 안 하면은 이거 쉽지 않겠다. 좀 잡아라!
아, 나 아쉽네.
아, 잘라라. 아, 또 났네.
오케이.
십일 점.
오케이!
잡아! 잡아! 던져! 빨리! 아! 어! 최소 삼 점 내야 되는 거잖아. 맞춰야 돼, 일단, 진영아. 이렇게 일단 맞춰야 돼. 오, 이 친구 빠르네? 근데 나한테는 안 되지! 아, 잡혔다.
오케이!
뭐야, 나 원아웃이야, 투아웃이야?
원아, 원아.
어, 아, 이로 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이거 못 내면 끝나잖아. 오케이. 다행이다. 아, 운이 좋았어요. 일단 점수는 내야 돼, 나도. 팔, 육 할? 너무 약해. 무조건 나는 점수는 내야 돼. 쉽지 않을 거야. 아, 제발. 아.
아, 뭐해!
오, 세이브야? 와! 기계야, 고마워. 와, 진짜 다행이다, 이거는. 오, 예, 빨리 뛰어라, 빨리 뛰어라, 빨리 뛰어라, 씨. 아, 아웃.
어! 와!
야, 잠깐, 투아웃이야? 아, 이게 투아웃까지 이래서 오면 안 돼. 아, 파울. 여기서 맞춰야 돼, 진영아.
어! 늦어, 늦어. 늦었어. 잠깐만! 이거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일단 저 출루 하면은 좀 더 봐주시고요. 일단 여기서 마지막 인사를 드릴 수도 있겠네요. 갔다 올게요. 와, 느낌이 쎄하다.
일 라운드 빵점 내고 이 라운드 팔 점 냈는데 나는 십일 점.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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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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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와.
너 잘한다. 잘은 해. 잘은 하는데 살짝 그 디테일이 부족해.
와, 근데 십일 점 낼 줄 진짜 꿈에도 몰랐네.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사실은 그래요. 당구와 볼링과는 다른 또 다른 설렘과 긴장이 있네요. 야, 근데 진짜 팔 점 냈을 때요, 저는 진짜 모든 스포츠가 내 애한테 안 되는구나, 나 그냥 스포츠를 못하는 애구나. 하지만 전 포기하지 않았죠. But! 십일 점을 쳐버렸죠.
진짜 이거 보고 스크린 치러 가는 애들 내가 분명히 말할게. 한 회에 십 점을 내든 이십 점을 내든 네가 하면 뒤에서 더 쳐. 그러니까 그냥 백 점 낸단 마인드로 쳐. 다음에 이 야구장으로 정치원 불러서 데리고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은 스크린 야구를 하시더라도 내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분바이.
아니죠. 내기를 하시더라도 이기는 내기를 하셔야죠. 전 잘 놀다 가는데요.
스트라이크 존 장안구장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시설 너무 좋으니까 여기 제발 나오세요.
그래, 진영이도 좀 할인 받으면 좋지.
내 얘기를 들으세요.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밖에 나와서 야외 활동을 하는데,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외 활동을 하시는데 내 얘기를 들어보세요.
잘 놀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이런 데서 지시면은
야, 뭐, 잘 먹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려서 까면은, 아, 저 서브웨이 좀 먹어봤구나 소리 나오죠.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조회수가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나와주셨으면 좋겠네요. 나와주면은 다음에 또
아, 맛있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피스.
안녕. 음, 맛있어.